주님 영광 받으소서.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십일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나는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갈라서게 하려고 왔다. 집안 식구가 바로 원수가 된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이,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라 받아들이는 이는 예언자가 받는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을 의인이라고 받아들이는 이는 의인이 받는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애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다 지시하시고 나서 유다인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려고 그곳에서 떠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서울에 사는 신부인데 이 탈핵 순례에 이천십삼 년부터 반이나 참여하셨는데 칠십, 구십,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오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참여하셔서 또 하나님의 세계를 몸으로 느끼고 또 서로 어, 의지하고 또 감사하고 우리 어, 사회가 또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될지를 어, 항상 이렇게 고심하시면서 이 순례에 참여하신 여러분들께 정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쉽지가 않을 텐데요. 이렇게 멀, 여기저기서 멀리서 오시고 또 그, 뭐, 뭐죠? 이 루트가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예, 이게 딱 잡, 잡기가, 잡기가 예, 쉽지가 않, 않은데 좀 하루 뭐 며칠씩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우리나라 처음 기억하시는 분들이 서울에서 나오고 또 그분은 이백 일, 이백 연, 뭐죠? 통산 이백 일 되는 데까지 하루도 안 빠지셨어요. 네. 백은삼이죠? 네.
어, 성 교수님한테도 정말 그 감사를 드려야겠습니다. 그 이 일을 하는데 이런 그 일종의 그 헌신, 예, 그 리더십 그런 게 없었으면 아마 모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어, 밖에서 볼 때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몇 사람이 그냥 걸어다니는 걸로 이렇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예수님 말씀 알아서 예, 겨자씨지만 확 왕창 제가 그런 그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렇게 순례하다 보면은 자주는 아니지만은 어디 이제 물 한 잔도 얻어먹기 힘들어가지고 성당에서 물도 얻어먹고 그런 때가 있었는데 우리 진보성당에서는 너무 그 환대를 잘 해주셔가지고 여기 오늘 딱 나오네요. 복음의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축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진보성당의 어, 신자 여러분. 어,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위협처럼 들리지만 예, 굉장히 막 요구가 많은 것처럼 들리지만은 어, 사실은 복음 혹은 예수님이 기대고 있는 어, 그 하느님에 대한 어, 마음, 예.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길이 죽는 길이고 어떤 것이 사는 길인지 잘 알아서 따라와라, 그런 말씀이시죠. 어느 때 오늘처럼 과격하게 나옵니다. 예, 뭐 이렇게 하다가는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과격하게 나오긴 하지만 하여튼 기본은 이렇습니다. 어떤 것이 죽는 길이고 어떤 것이 사는 길인지 잘 알아서 예, 따라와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예를 하나 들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그 원전에 관한 것도 아마 사람들이 이걸 이게 죽음의 길이라는 걸 조금만 더 알았으면은 이렇게 미미할 것 같지가 않아요. 부산 지역에서도 신고리 오, 육 거기가 생기면서 어, 발표가 나면서 약간 어, 어, 여론이 좋지 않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많이 모른다고 합니다. 그것의 위험성, 예. 이것이 얼마나 한번 사고가 나면은 그 치명적인 어, 결과를 낳을지를 의식을 잘 못하는 거예요. 생활에서. 거기다 그쪽 지역 삼백오십만 넘잖아요. 그죠? 굉장히 많은 숫자가 영향권 안에 있어요. 그런데 어, 이것을 미디어의 왜곡, 또 정부의 어, 뭐 하여튼 정부는 뭐랄까요? 정부는 정부의 정부는 사기친 거겠죠.
그런 것, 또 기타 등등 해가지고 마치 이것이 사는 길인 것처럼, 우리 사회가 나가야 될 길인 것처럼 호도하고 은폐하고 속이고, 물론 원자력 하나만 그런 것은 아닙니다. 속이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대표적인 것이 아마 우리와 일에 관련돼서는 그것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굉장히 명백한 것이거든요. 그것이 죽음, 죽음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은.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삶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어, 복음에 따라서 그것이 조금 나한테 피해를 주고 내가 불편하고 내가 조금, 어, 이렇게 마땅치 않다 하더라도 그것이 나의 온전한 삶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의, 어, 좋은 삶을 위해서 그 길을 좀 가야 된다면 마땅히 선택을 해야 될 것인데, 우리 사회가 지금, 어, 처해 있는 상황이 너무나 잘 느끼시겠지만, 아시겠지만 그런 것과 가-, 거리가 멀어요. 어, 공동의 선, 또 같이 추구해야 될 아름다움, 또 함께 나눠야 될 기쁨, 이런 것은 아무 가치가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대신에 얼마나 밟고 올라가야 되는가, 이겨야 되는가, 얼마나 돈을 더 많이 벌어서 쾌락 속에 살아야 되는가, 얼마나 안락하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 것으로 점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견디기가 굉장히 힘, 힘듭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런데, 어, 그것은 명백히 죽는 길입니다. 아주 분명하게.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너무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요구하시는 것처럼 들리는 이 말씀은 사실상 진리입니다. 사실상. 그래서 조금 이 말씀을 어렵게 느-, 느끼시는 분들은 회개하시고, <laughs> 뭐 회개까지는 아니고, 어, 조금 다시 한번, 어, 나의 삶을 예수님을 믿으면서 야 정말 나이 정말 좋다, 어, 끝내준다, 아무 불편함이 없다, 이게 좋다, 이게 내 살 길이다 라고 느끼면은 잘못 생각하는 겁니다. 예. 나는 너무 해피하다 지금 예수님을 믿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만약에 예수님을 참말, 참으로 믿고 따른다면 뭔가 불편합니다. 나는 지금. 어, 뭔가 이렇게 가, 되면 안 되는데 왜 이럴까 하는 부대낌이 있어야 합니다. 이게 왜 나만 이, 이런가라는 의심이 들어야 됩니다. 왜 우리 이웃들은 이렇게 항상 힘들어야 되는가라는, 어, 압박이 나한테 없으면 사실은 제가 보기에, 어, 복음을 읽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을 따라가지 않는 것입니다. 해피한 사람은 복음을 따라가지. 죄송합니다. 말을 너무 해피해야죠.
회개하시면서 좀 뒤를 돌아보는 그런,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계속 이, 어, 우리 순례가 어, 하느님의 영광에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좀 기여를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그 길에 다른 분들도 초대해서 함께 하느님과 함께 느끼는 참으로 깊은 기쁨을 좀 나눌 수 있도록 좀 많이 선전해 주시고 초대해 주셨으면 합니다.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고 앞으로 고생하십시오.